에린 십 분 토론회 이 황산갈매기 채널을 앞으로 먹여 살릴 신규 컨텐츠 어, 에린 십 분 토론에 대해서 한번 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 참여와 데이터로 완성하는 지적 엔터테인먼트 가이드. 컨텐츠 목표 무엇을 얻을 것인가? 건강한 공론의 장 형성. 논쟁적 이슈에 대해서 이 새끼 개새끼입니다, 나쁜 새끼입니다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얘기를 하는 그런 건전한 토론 문화를 만들겠다. 혐오의 시대를 벗어나서 어, 건전한 토론의 문화를 만들고 싶은 저의 바람을 담아서 어, 에린 십 분 토론이라는 컨텐츠를 제안드리는 바입니다. 시청자 참여 극대화, 요 시청자분들이 많이 참여하는 그런 컨텐츠를 하면 좋겠다라고 생각했고요. 그럼으로써 저의 리더십, 어, 지적인 리더로서 자리매김하는 걸 목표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룰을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주제 선정 및 사전투표. 그래서 논쟁적인 이슈, 여러분들이 채팅 중에 이제 얘기하는 부분들 보고 아 이거는 좀 논쟁적인 주제가 되겠다, 아니면은 제가 커뮤니티 보면서 어, 요거는 좀 방송적으로 다룰만 하겠다라고 생각되는 부분을 일단 첫 번째 투표를 해요. 지금 하는 것처럼 황야의 섬광 기대된다 기대 안 된다 투표하는 것처럼. 그래서 투표를 하고 최소 삼 대 일 비율로 갈리는 주제가 있으면은 그거를 어, 가지고 토론회를 하겠다라는 거고요. 음, 그렇게 좀 정해지면은 십 분 토론을 할 겁니다. 십 분간 토론을 할 거예요. 그리고 저는 중간에서 여러분들 얘기하십시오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아, 전반전 오 분은 그 투표 덜 받은 쪽의 입장에서 한번 그 패널로 얘기를 해보고 저 후반전 오 분은 어, 투표 많이 받은 쪽에서 토론하는 식으로 저 제가 아예 입장을 안 내는 것보다는 어, 전반 후반 약간 억까 억바 느낌으로다가 좀 해보려고 해요. 그리고 여러분들 그 중에 계속 채팅을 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요게 끝나고 나면은 에이아이 통해 가지고 어, 어떤 식의 논쟁이 있었는지 어떤 식의 채팅이 있었는지를 정리해서 기대된다라는 내용과 기대 안 된다라는 내용을 좀 정리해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뭐 어떤 분들이 또 핵심적인 그런 주장을 했는지 뭐 그런 것까지 아이디까지 좀 나오게 하면 더 재밌지 않을까 생각해요. 그러고 나서 어 요까지 딱 정리하고 나서 다시 한번 투표를 붙여놓은 그런 겁니다. 그래서 어 처음에 투표했던 거랑 끝나고 나서 투표했던 거랑 얼마나 변동이 있는지 뭐 그런 것들을 보면은 재밌을 것 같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어떤 주장이 있었는지 각자 뭐 그런 거를 좀 해보려고 신규 컨텐츠로 해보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늘 다루고 있는 요 황야의 섬광 업데이트 기대된다 기대 안 된다 요걸로 한번 해보면서 앞으로 우리 방송에서 이제 에린 십 분 토론이란 게 어떤 식으로 흘러가는지 감을 좀 잡으면 될 것 같아요. <laughs> 아, 요거는 막 논쟁적인 그런 이슈는 아니긴 해요. 황야의 섬광 자체, 자체가 아까 얘기한 것처럼 기대 안 되시는 분들은 다 접었어. 어차피 기대되는 분만 남았어. 지금 십구 일 기다리면서 어, 뭐 나오길 바라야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나왔기 때문에 어, 기대 안 된다라고 생각하시는 비율이 적은 것 같긴 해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지금 상황에서 제일 관심 있는 주제이기 때문에 한번 다뤄보려고 합니다. 음, 그래서 원칙은 제가 칠 대 삼 비율 돼야지 네, 토론한다라고 원칙을 정해놓긴 했는데 오늘은 시험 삼아서 하는 거니까 이렇게 한번 다뤄볼게요.
황야의 섬광 업데이트 기대된다 칠십사 퍼센트, 칠십사 퍼센트, 기대 안 됨 이십육 퍼센트입니다. 자, 여기에 대해서 한번 토론을 해봅시다. 제가 기대 안 된다의 입장에서 썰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제 입장이 아니라 그냥 그, 어, 억가로다가 <laughs> 억가로다 자유롭게 말씀해 주세요. 자유롭게. 예, 예. 지금 토론 시작, 토론 시작. 기대된다, 기대 안 된다 다 그냥 자유롭게 투표해 주세요. 양만추님 기대됨, 뭐가 기대됨? 섬광처럼 그냥 반짝하고 지나갈 건데, 아 좋습니다. 의견 좋습니다. 저는 지금 기대 안 된다 패널입니다. 기대 안 된다 패널, 기대 안 된다 패널로 입장 말씀드리면은, 이게 사실 어떤 업데이트가 되더라도 기대 안 하는 게 정배긴 해요. 왜냐? 기대를 하지 않는다? 실망도 안 한다. <laughs> 기대를 하지 않으면 실망도 없습니다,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업데이트, 어떤 게임, 제가 여러 가지 게임을 해본 결과 어, 대형 업데이트가 있으면은 그거를 기대를 안 하는 게 좋아. 그 기대 안 하고 있다가 업데이트 잘 됐으면은 오히려 좋아. 내가 틀렸네 이게 아니라 오히려 좋아. 약간 역배충의 마음으로다가. 왜냐? 기대를 했다가 실망하면은 내가 타격이 커. 아, 너무 힘들어. 기대한 거를 요만큼 기대했는데 어, 주는 거를 막 요만큼밖에 안 줘요. 그러면은 아, 이게 이게 너무 실망이 커요. 그래서 오히려 오히려 게임에 대한 흥미가 떨어진다라는 게 어, 황야의 섬광 업데이트를 기대하지 말아야 되는 이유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정선님, 오케이 오케이. 그런 마인드 좋습니다. 오히려 기대를 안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제 방송을 더 재밌게 볼 수 있고 어, 사랑할 수 있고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예. <laughs> 일단 반으로 추가됐는데 아무것도 없을 리가 없다. 음, 새로운 보스가 나올 거다. 요건 기대된다는 입장이죠. 그죠? 어, 저는 여러분들 이 말만 한번 부탁드릴게요. 기대 안 된다는 입장에서 여러분들 나크 믿어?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나크를 믿습니까? 그동안에 마비노기 이십 년 동안 운영한 나크 데브캣 믿습니까? 뚱카롱 그 데브캣 믿습니까 여러분들? 그 또 속고 또 믿어? 그냥 슴슴하게 가는 거야. 마비노기 그냥 그냥 어? 그냥 그냥 슴슴하게 가는 거야. 이십 년 동안 뭐 뭐 뭘 해줬습니까? 마비노기 팬들 여러분들, 어? 나크가 뭘 해줬습니까? 삼 개월 만에 마비노기 모바일이 대, 대형 업데이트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까 여러분들? 나는 아니라고 생각해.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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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 년 내내 그냥 그냥 슴슴하게 가는 거면 슴슴하게 아무것도 없이 그냥 한 일 년에 한 번씩 그냥 뭐 하나 던져주고 먹거리 하나 던져주고 이렇게 가는 거지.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laughs> 자, 우리 여기 기대 안 한다. 지원 사격 없어요. <laughs> 기대 안 한다. 혼자 좀 힘든데. 어, 기대 안 한다 입장. 이거 제, 제 의견이 아니라 약간 그 알피예요, 알피. 역할, 역할, 역할극이에요. 어, 역할놀이다. 그리고 뭐라도 돼야지 기대된다기보단 뭐라도 해야 된다. 음. 저의 첫 번째 논저, 논거. 기대를 안 해야지 오히려 좋다. 어, 기대를 하면 실망만 있을 뿐이다. 그래서 유저 입장에서는 기대를 안 하는 거지. 물론 그래요. 지금 여러분들이 기대 안 하신 분들은 다 접었어. 그래서 기대하시는 분들만 남아있다는 것도 인정. 어, 기대하고 있는 분들만 남아있다는 것도 인정하는 부분, 쌈 인정하는 부분이다. 그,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기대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도 살짝 그 기대컨을 해야지 어, 좀 더 재밌게 즐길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현란함이 없어서 기대가 안 된다. 아하, 그런 부분도 그죠. 우리가 이 삼 개월 동안 속 빠지게 하면 뭐합니까? 현란함이 안 나오는데. <laughs> 기대를 안 할 수가 없는 업데이트 기간. 음, 신규 유입 유저가 많이 들어올 것으로 기대하는 중.
기존의 동일한 곡물, 운동전, 소모, 소비처가 뭐 딱히 나올 게 없다. 지금 시스템 자체가. 음, 그죠? 그리고 컨텐츠 소모도, 그러니까 이게 뭐 사실 우리가 바노르, 뭐 요 사큐버스 나온다고 해도 뭐가 바뀌겠냐 이거지. 딱히 뭐 똑같, 룰은 똑같잖아요. 지금, 지금 그 얼음협곡 가는 것처럼 무슨 가이에르 언덕 갈 거고, 바노르, 저기 코렌발 가는 것처럼 바노르 갈 거고, 거기에 또 뭐 저기 바, 바리던전, 지금 뭐 라비던전 가는 것처럼 바리던전 갈 거고, 어차피 똑같은 거 아니냐. 뭐 그런 얘기도 상당히 그 의미 있는 내용, 내용인 것 같습니다. 그 밸런스 패치, 그리고 어쨌든 요번에 또 밸런스 패치도 어느 정도 좀 예고가 돼 있어요. 근데 써놓은 거 보면은 여론 패치잖아, 이 새끼들이. <laughs> 그냥 커뮤니티에서 들어 누우면 해주잖아. 이게 자기들이 뭔가 논거가 있고 논리가 있고 그거 하면은 될 건데 맨날 여론 패치 커뮤니티에 보면서 뚱카롱 보면서 편, 그 하는 애들인데 어, 뭐가 뭐가 될 거냐 이거지. 그냥 들어 누우면 해주는데. <laughs> 자, 이렇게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우리 이제 찬성 쪽 패널로 제가 한번 활약을 해보겠습니다. 찬성 쪽. 제가 이중인격 이런 게 아니라 <laughs> 이 토론의 원활함을 위해서 어, 요번에 찬성 쪽에 한번 해볼게요. 찬성 쪽 논거 오 분 동안 찬성 논지를 좀 펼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 말만 한번 드릴게요. 이 게임의 업데이트 유월 십구일 업데이트 기대 안 되는 사람들은 지금 왜 하고 있는 거야? 약간 세게 얘기해볼게. 어. 기대 안 되는 사람들은 왜 남아있는 거야? 어차피 기대되고 있으니까 다 남아있는 거 아니야? <laughs> 그잖아. 어. 기대 안 되는 사람들은 매몰됐어. 남아있는 이유가 없잖아. 왜, 왜 하고 있는 거야, 이 게임. 기대 안 되는데. <laughs> 그죠? 음. 그러니까 어차피 지금 남아있는 사람들은 다 기대, 조금이라도 뭔가 어, 기대 커리고 뭐 지랄병이고 그냥 조금이라도 기대를 하고 있으니까 마음 편한 거네. 십구일날 뭔가 나오겠지. 어? 마피아 게임이든 뭐 생활이든 뭐 전투든 간에 뭐가 나오겠지 하면서 기다리고 있는 거 아니야? <laughs> 그죠? 맞죠? 내 말 맞지? 어, 여러분들 내 말 맞지? <laughs> 그리고 어 그리고 그동안에 마비노기 모바일이 업데이트했던 것들이 나쁘지 않았어. 그죠? 지금 한 세 달, 세, 삼 주 정도 업데이트가 멈춰 있는데 이거는 몰아가지고 원기옥 모으고 있는 거야. 원기옥. 어. 원기옥 모으기 전에 에너지 파랑 뭐 그 어 저기 짤짤이 이렇게 순간이동 할 때 보면은 나쁘지 않았어. 한 주에 한 번씩 업데이트 되고 뭐 레이드 어려움, 뭐 지옥 난이도 뭐 이런 것들도 빨리빨리 나왔어. 생각보다. 한 주 한 주 어? 야 벌써 이게 나온다고? 야 밸런스 패치 이렇게 된다고? 나, 나는 나쁘지 않았어. 이 짤짤이 하는 게. 근데 지금 대형 업데이트 기다리면서 유월부터 수도꼭지 잠갔어. <laughs> 수도꼭지 잠가가지고 지금 삼 주째 사 주째 원기옥 모으고 있는데 어, 그 전에 오월 달에 업데이트 된 걸 생각해보라고 우리가. 이거 까먹어서 그래요. 여러, 여러분들이. 나크는 다 해줬어. <laughs> 다 해줬잖아. 빙결술사 업데이트 해줬잖아. 힐러 업데이트 해줬잖아. 전사 업글 해줬잖아. 석궁 너프 해줬잖아. 다 해줬잖아. 밸런스적인 부분도. 물론 그게 뭐 여론 패치라는 얘기도 있는데 여론이랑 거꾸로 가는 패치를 하면 그게 더 문제 아니야? 여론을 보면서 패치를 해줘야지. <laughs> 이게 소통 아니야? 그걸 여론 패치라고 하는 거는 억까 아닙니까, 여러분들? 어, 아닌가? <laughs> 아님 말고지. <laughs> 그리고 어, 마비노기 모바일이란 게 오픈하면서 준비를 준비를 많이 했을 거야. 그리고 요건 요거는 다 다 가지고 있는 걸 거예요. 원래 게임 오픈할 때 일 년치 업데이트 내용은 가지고 있어. 그래가지고 뭐 부랴부랴 하는 게 아니라 이 개발자분들이 밤새 가지고 두드리면서 지금 어마어마한 거 만들고 있을 거예요. 그리고 넥슨 입장에서도 이게 넥슨에 지금 두 달에 천사백억을 벌어줬어요. 안 할 거야? 업데이트 안 할 거야? 이거 그 김동건님 불러가지고 조인트 까서라도 뭔가, 뭔가 짜내야지. 집에 안 보내야지. 내가 넥슨이면은 그 데브캣 직원들 집에 안 보내. 퇴근 퇴근 안 시켜. 퇴근시키는 사람들, 퇴근하는 사람들 그 장부에 적어놔. 그냥. 요 새끼 오늘 퇴근했습니다. 다 적어놔. <laughs> 밤새도록 채찍질 해가지고 만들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내가 만약에 넥슨 입장에서. <laughs> 이, 이, 어, 저기, 저기, 이 주의 업데이트는 원기옥이야, 원기옥. 여러분들. 원기옥 모으고 있는데, 원래 그 변신 그런 애니 같은 것도 변신하는 중에는, 변신하는 중에 안 때려요. 이 기 모으고 있는 중이야. 어? 세일러문 변신하고 있는 중입니다. 이 변신하고 있는 중에, 아, 변신 왜 빨리 안 하냐? 업데이트 왜 빨리 안 하냐? 지금 대, 대규모 업데이트가 기다리고 있는데. 라는 것이죠. <laughs> 오케이. 기대하는 입장에 패널로 한번 얘기해봤습니다. 제 입장이 아니라, 예. 어, 컨셉상 이렇게 한번 다뤄봤습니다. 자, 오 분 지났네요. <laughs> 이렇게 한번 정리를 해서 어, 댓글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내가 말을 너무 많이 하는 것 같은데. <laughs> 여러분들의 토론을 약간 기대했는데 내가 너무 조댕이 많이 터는 것 같은데. <laughs> 자, 오늘 근데 뭐 논쟁적인 이슈가 아니기 때문에 살짝 뭐 그런 건 있긴 해요. 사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기대 안 하시는 분들은 이 게임 안 하고 있겠지. 그래서 어, 주제 자체가 논쟁적인 이슈는 아니긴 한데 요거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자, 여러분들의 댓글 내용들, 채팅창 내용들을 끌었고 어, 제미나이한테 아래 채팅 기록을 읽고 찬성 측 핵심 논리 세 개, 반대 측 핵심 논리 세 개 정리해줘라고 했습니다. 유월 십구일 황야의 섬광 업데이트 기대된다 vs 기대 안 된다. 토론 중 실시간 채팅 내용이야. 이렇게 하면은 나오지 않을까? <laughs> 제공된 실시간 채팅 기록을 바탕으로 황야의 섬광 업데이트에 대한 기대 측과 비관 측의 핵심 논리를 정리해봤습니다. 기대된다. 신규 컨텐츠 추가, 신규 지역 바노르와 그에 따른 아다만티움, 그리고 신규 필드보스, 레이드, 제작 아이템 등 즐길거리가 대거 추가될 것이라는 기대감이 있습니다. 아, 님들 이런 얘기 했어요? <laughs> 자, 편의성 개선 및 게임 환경 이런 이야기도 했어. 이거는 약간 지가 리서치해가지고 나오는 거 아니야? 보석 승급 얘기도 했어요, 님들? 내 피셜 아니야? 보석 승급 얘기도 했나? 수호님이 요 바노르 얘기했네. 어.
보석 진급. 아, 보석 일관합성 얘기도 어, 암예령님이 하셨네. 음. 어, 편의성 업데이트가 예정되어 있다. 그리고 기대감 자체가 게임의 원동력이다. 실망 가능성과 별개로 새로운 변화를 기다리는 기대, 희망 자체가 재미있어지는 이유다라는 주장입니다. 반대측, 재미없을 것이다. 기대 안 된다. 컨텐츠 깊이 부족, 빠른 소모. 업데이트 볼륨이 작다. 땅덩어리가 작다. 그래서 컨텐츠가 며칠 내로 빠르게 소모될 거고 어, 기존의 반복적인 플레이로 돌아갈 것이라는 예측. 그리고 과거 경험에 대한 불신, 이전의 여론 패치, <laughs> 불만족스러운 여신의 권능, 이건 뭐지? 어, 그런 과거의 부정적인 경험 비춰봤을 때 업데이트도 만족시키지 못할 것이다. 그리고 의도적인 기대컨을 해야 된다. 기대가 크면 실망이 크다라는 논리로 어, 좀 냉소적으로 가야 된다라는 내용입니다. 자, 그리고 요, 요 오늘 그 실시간 채팅의 엠브이피 대표자들 한번 어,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laughs> 활약하신 분들 보겠습니다. 자, 기대 측의 수호님, 반으로 추가됐는데 아무것도 없을 리가 없다. 아다만티움까지 나오는 것인데. 바위거인 일님, 생활할 게 늘어나기만 해도 만족이다. 이번 업데이트 재밌어질 것 같다. 달빛 양이님, 하지만 기대를 하지만 하면 이 게임 할 이유가 없는 걸 이라는 주장을 하시면서 어, 기대된다라는 <laughs> 입장의 엠브이피가 되었습니다. 반대측 엠브이피 볼까요? 반대측 엠브이피 송석호님, 땅덩어리가 작아서 뭐 할 거 없을 듯 유저가 강해져서 며칠 만에 컨텐츠 소모 끝날 것 같아요. 양만추님, 뭐가 기대됨? 섬광처럼 반짝하고 지나갈 건데. 어, 문송님, 딜러의 여신의 권능 이런 거 나오고 중복 나오고, 아, 이 얘기네. 딜러인데 힐러 엠블럼 나오고 어, 기대가 안 된다. 아이템 개같이 나왔다. 기대가 안 된다. 요런 얘기네요. 자, 이렇게 한번 정리해봤습니다. 최종 결정 한번 해보겠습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황야의 섬광 업데이트. 기대된다, 기대 안 된다. 기대된다 칠십이 퍼센트, 기대 안 된다 이십육 퍼센트. 과연 요렇게 끝날 수 있을 것인가? 어, 아까 토론하기 전이랑 똑같거든요, 지금 <laughs> 숫자가. 우리 토론을 왜 한 건가 어, 생각도 들고요. 자, 오, 사, 삼, 이, 일 투표 마감하겠습니다. 마감 땡땡땡. <laughs> 자, 그래서 최종 투표 결과입니다. 기대된다, 기대 안 된다. 칠십이 퍼센트 대 이십칠 퍼센트 결과 나오면서 이 토론 전이랑 토론 후랑 변화가 그렇게 크진 않았습니다. <laughs> 기대 안 된다가 한 표 정도 더 늘어난 것 같네요. 예, 구십구 퍼센트. 아, 뭐 반올림이지, 반올림. 반올림 해가지고 예, 이렇게 할까요, 그러면? <laughs> 자, 이렇게 한번 오늘 에린 십 분 토론 진행해 봤는데요. 여러분들 재밌으셨나요? 오늘은 약간 이 룰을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린다라는 느낌으로 한번 다뤄봤어요. 어, 앞으로도 논쟁되는 이슈들, <laughs> 좀 첨예하게 대립하는 이슈들, 예컨대 막 약간 철이 지난 것 같긴 한데, 그 인프런 도는 게 맞느냐 안 도는 게 맞느냐, 혹은 뭐 미터기 쓰는 게 맞느냐 안 쓰는 게 맞느냐, 이런 주제들을 제가 좀 다루지 못했었는데, 뭐 거기에 준하는 뭐 논쟁적인 이슈들이 있으면은 어, 이런 식으로 한번 다뤄보려고 제가 한번 어, 룰을 정해가지고 다뤄봤는데 재밌게 보셨나요, 여러분들? <laughs> 황야의 섬광 업데이트 기대하시는 분들이 훨씬 많다. 훨씬 많다. 왜냐? 기대 안 하는 사람들은 다 죽었다. 없다. 접었다. <laughs> 라는 말씀 드리면서 어, 내일 모레 나올 황야의 섬광 저도 재밌게 나오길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십 분 토론 이렇게 한번 정리해 볼게요.